이 번 칠십칠 퍼센트. 오답률 이 등입니다. 음, 그러니까 이런 문제들 때문에 지금 평균이 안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, 아, 요거 이제 시작하기 전에 공부 방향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. 여러분들 파이널 때 사실 제일 많이 신경 써야 되는 거는 이렇게 불리는 녀석들이요. 실수랑 의문사. 이거 두 개에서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은 메타인지거든요. 내 능력치를 육각형이라고 했을 때 내가 어떤 부분에서 약점이 있고 어떤 부분에서 강점이 있는지가 좀 명확했으면 좋겠어요. 그 기준은 제가 말씀드리는 오답률이 기준이었으면 좋겠고요. 그러니까 어? 남들 다 맞췄는데 나만 틀렸네? 아, 나 이 부분 약하구나 라는 생각. 어? 남들 다 틀렸는데 나는 그냥 뚝딱 해가지고 문제 풀었는데 아, 나 이 부분 문제 표준에 비해서 되게 잘 푸는 편이구나. 이 부분에 확실히 강점이 있구나 라는 것들을 쭉 한번 살펴보셨으면 좋겠는데, 제가 이제 거의 두 달 간격으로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공부 방법이 뭐냐면은 영 분 영 초가 됐어. 시간 오버가 됐어. 그러면은 채점하고 싶은 마음 굴뚝 같겠지만 제발 채점하기 전에 문제 번호를 좀 먼저 적었으면 좋겠어요. 어떤 문제들 적는 거냐면은 좀 애매하거나 모르겠는 것들, 그리고 틀렸을 것 같은 문제 번호를 먼저 적어보는 거예요. 예를 들어 이 시험지를 제가 예를 들자면은 쭉 가다가 어, 팔 번 나 덜 외운 것 같아. 한번 적어보고요. 아, 십 번 남반구 문제 잘 모르겠어. 틀릴 것 같아. 한번 적어보고요. 그리고 아, 십오 번 뭔가 정답을 내긴 했으나 뭔가 좀 돌아와서 푼 것 같아. 아, 풀이를 좀 한번 확인해보고 싶다. 그리고 아, 사 페이지 적고요. 이렇게. <laughs> 이런 것들을 먼저 적어보는 거야. 그 다음에 채점을 하고 밑에 틀린 문제를 적어요. 그럼 여러분들 보통 음, 틀렸을 거고요. <laughs> 아마 틀렸을 거고, 뭐 틀리고 이렇게 쭉 간다라고 한번 해볼게요. 근데 이제 진짜로 장담할 수 있는 거는 여기 있죠. 여기 사 페이지. 여기 제발 걱정하지 마세요. 그리고 사실 제가 이 말 안 하더라도 학생들 별로 걱정 없습니다. 일단 여기는 파이널 때 무조건 잡혀요. 그러니까 지금은 아직 완성이 안 됐을 수 있어도 구월달, 시월달 넘어가면은 진짜 거의 다 정복됩니다. 이거는 작년이랑 재작년 선배들이 증명해주는 게, 저희 지금 계속 평균이 삼십일, 뭐 삼십, 뭐 이십구 여기서 기고 있는데 이십팔에 이십구에 넘어가면은 저희 반 무조건 사십 점 뚫습니다. 그리고 이게 수능 문제들보다 훨씬 어려운 문제들이에요. 일단 이거를 이해를 하셔야 돼요. 어, 선생님, 근데 수능 요새 사 페이지 엄청 빡빡하게 나오지 않나요? 물론 수능도 점점 어려워지고 있는 건 맞는데 이 시험지 사교육 카르텔의 끝판왕 최전선에 있는 시험지거든요. 그러니까 저희도 그 기조에 맞춰서 걔네가 더 어렵게 낸다면 우린 더더 어렵게 사 페이지를 구성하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시험장 들어가면은 이 문제들보다 훨씬 더 쉬운 문제를 만나게 될 겁니다. 그리고 제가 물론 일 번도 해설하고 이십 번도 해설하지만 사실 해설 강의의 한 절반 정도는 요 사 페이지 네 문제 잘 처리하는 데 시간을 투자하잖아, 그지? 그러니까 제가 매주 계속 언급을 할 거고 터치를 해드릴 거니까 여긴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. 근데 우리의 발목을 잡는 건 어디냐면은 이거 두 개 틀린 거예요. 그러니까 팔 번이랑 십 번 이런 것들은 내가 틀릴 거라고 예상했고 진짜 틀렸기 때문에 그냥 강의 듣고 손해설 보고 오답 잘 하면은 내가 몰랐던 거 얻어갈 수 있는 거니까 문제가 없어요. 근데 이거 두 개는 내가 맞췄을 거라고 예상했는데도 틀린 문제죠. 음, 여러분들 이렇게 부르는 거죠. 실수 또 하고 예상했는데 틀렸다? 그럼 원인이 둘 중 하나입니다. 첫 번째, 진짜 실수했거나, 두 번째, 오개념을 가지고 있거나, 이 번에 기역, 그리고 삼 번에 디귿, 약하다는 뜻입니다. 더 강화해야 돼요. 근데 이거는 조금 미안한 게 제 수업을 듣는 건 물론이고 수능 때까지 정말 열심히 노력해도 시험장에서도 당할 수 있습니다. 정복이 잘 안 되는 테마예요, 여기는. 내가 진짜 의문사 안 당해야겠다, 실수 안 해야겠다라고 생각해도 우린 사람이기 때문에 계속 실수할 확률이 존재를 하고, 사 페이지는 거의 대부분이 제가 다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이지만 여기는 제 도움은 물론이고 여러분들이 좀 열심히 노력을 해주셔야 되는 부분입니다. 저희 지금 개념 시즌이 아니기 때문에 이 번 기역 풀로 제가 개념 강의를 할 수가 없고요. 삼 번 디귿도 풀로 개념 강의 할 수 없어요. 그럼 틀렸다면 다시 돌아가서 개념을 보든지 문제를 보든지 더 메꿀 필요가 있습니다. 여기를 조금 더 잘 잡고 문제를 좀 풀어줬으면 좋겠다. 그래서 다음 주부터 채점하기 전에 요거 어차피 한 일 분밖에 안 걸리거든요. 요렇게 해가지고 내가 어떤 부분에서 약점 있고 강점 있는지 어, 객관화가 좀 잘 됐으면 좋겠다. 요 생각이고요. 자, 가볼게요.